이 부분에 레다가 있는데요. 레다가 이 부분에서 끊겨서 이렇게 내려줘야 됩니다. 내려준다고 했을 때 화기 작업 없이 하려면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내려줘야겠죠. 옆에서 봤을 때는 이 부분을 옆에서 봤을 때 생각하면 기존 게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내려와야겠죠. 지금 이 부분에 돌이 있고 그러니까 약간 사십오 도로 꺾어서 이렇게 내려와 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 한쪽만 잡아주면 불안하니까 이렇게 두 개 정도 잡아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레더가 이거 레더 기존에서 이거 렁이 렁 간격이 보통 삼백 기준이라서 삼백 기준으로 해서 삼백, 삼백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주면 가-, 주면 될 것 같아요. 옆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겠죠. 이렇게 그림을 하나 그렸는데요. 이렇게 기존 레다를 이렇게 그려주고 옆에 하나 거리를 재서 그려줬어요. 그리고 옆에 이게 기존 레다 이거고요. 이 부분이 신규 레다입니다. 그러면 모양을 이렇게 그렸죠. 그림이 너무 이상한데 이렇게 그렸죠. 이쪽 부분을 두 개를 잡아줘야 좀 고정이 되니까 올라갈 때 흔들리지 않으니까 이렇게 했고요. 렁과 렁 사이 이렇게 잡을 수 있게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이 부분, 이 부분 높이는 렁과 렁 거리 삼백 잡았고 삼백, 삼백 이렇게 잡았어요. 그리고 밑에 부분에 이 부분에 이렇게 앵글로 땅에 지지할 거 생각해서 이렇게 홀 파줬고요. 근데 홀을 넓-, 너무 넓게 팠어요. 이렇게 홀 보통 이십 밀리미터나 이십이 밀리미터로 파주면 되는데, 아, 이십 밀리미터 아니고 한 십팔 밀리미터? 그 정도 파주면 되는데 너무 넓게 팠어요. 그렇고요. 이것도 카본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볼트 이렇게 조일 건데, 이거를 두 개가 아니고 네 개여야 되거든요. 이게 하나 두 개니까 양쪽이잖아요. 하나 두 개니까 여기 두 개, 두 개, 양쪽으로 두 개를 잡아야 되니까 이거는 두 개, 이거는 네 개, 한 개, 두 개. 잡아주게, 잡아주는 거는 양쪽 두 개씩이니까 네 개 해주면 되고요. 이 부분을 이것만 따로 이렇게 그렸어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. 그래서 현장에서 거리 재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보통 이 부분이 이 부분이 바깥쪽으로 가게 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약간 바깥으로 나갔어요. 여기가 사백십팔인데 이 부분은 내경이, 내경이 사백십팔이에요. 이거를 구 티로 했으니까 사백십팔 더하기 십팔 밀리미터겠죠? 그러면 사백삼십육이겠죠? 내경은 사백십팔, 외경은 사백삼십육이 되겠죠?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그렸습니다.